속도 브이티가 항상 영 또는 양수야. 자, 그래서 요 브이티는 어, 이게 t가 오보다 작거나 같으면 음수가 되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t 플러스 오 이렇게 나오고, t가 오보다 크면은 t마 오 이렇게 나와. 따라서 위치, 여기서는 t가 영 또는 양수기 때문에 이동거리가 돼. 자, 요 위치 이동거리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t제곱 플러스 오티 이렇게 되고, 어, t가 영일 때 여기서 원점 지난다 그랬기 때문에 적분상수는 영이 돼. 자, 그래서 요놈 t가 영에서 오 사이에서 이렇게 되네 라는 거 얻었고, 자, 이제 t가 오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분의 일 어, t제곱 마이너스 오티 이렇게 나오고, 적분상수 c는 어, 요거 t가 오보다 크거나 같을 때고, 이동거리가 연속함수이기 때문에 요 오에서 경계에서 적분상수를 결정하면 되는데, 오 대입해서 서로 같아지는 값은 여기가 이십오가 될 때야. 따라서 요놈 얻었기 때문에 우리 브이티 그래프 간단히 그려놓고 해석을 하면 t축에 대해서 브이티 그래프 요거 좀 과장해서 그리면 이 오를 경계로 해서 이렇게 V자 모습의 그래프가 나오는 거야. 따라서 요 면적 이분의 이십오가 돼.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t가 팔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는 범위 찾으면은 어, 팔은 이분의 이십오보다 작은 값이기 때문에 어, 위쪽에서 연립해서 요 값이 팔이 되는 걸 구하는 거야. 따라서 여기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t제곱 플러스 오티 요 값이 팔이 되는 걸 구하면 그래서 t값이 이가 나와. 그래서 여기 t가 이 초가 됐을 때 어, 요 면적이 바로 어, 팔이 된다는 얘기니까 먼저 조건 만족하는 t의 범위가 하나 나오는데, 그 t값이 영 초에서 이렇게 이 초까지 해서 어, 답 하나 이렇게 나오고, 다시 두 번째가 요 t값이 십사보다 크거나 같을 때야. 자, 그러면은 t값이 십사보다 크거나 같아지려면 어, 요 면적보다는 커진단 말이야. 오 초까지 면적보다는. 따라서 요 값이 십사가 되는 값을 구해내야 돼. 그래서 여기 요 값이 십사 내에서 이 차 방정식 풀어주면 그때 t값은 뭐가 나오냐면, 그때 t값은 오 플러스 루트 삼이 나와. 어, 그래서 우리 구하고자 하는 값은 여기가 오 플러스 어, 루트 삼 이 값이 오면 요때 요까지 면적, 여기서부터 요 면적까지가 전부 다 합치면 그게 십사가 됐다는 걸 얘기하는 거니까 어, 구하고자 하는 값은 또 t 값이 오 플러스 루트 삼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요 놈이 답이 나오는 거야. 따라서 답은 이렇게 두 개를 쓰면 되는 거지. 좌표평면상에 요 직선 그래프 한번 그리면 이렇게 x축 y축 잡았을 때 y는 x는 이렇게 나오고 어, 일보다 크기 때문에 n분의 일의 x는 이렇게 나와. 그래서 요놈 y는 x고 요놈 y는 여기 n분의 일의 x 이렇게 되지. 자, 둘이 이루는 예각을 세타 n이라고 놨으니까 요각이 세타 n이 돼. 이때 요각 알파라 볼 거고 요각 베타라 보겠어요. 이렇게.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탄젠트 세타 n이기 때문에 우리 세타 n은 요거 알파에서 베타 빼는 모습이지. 자, 그리고 여기서 탄젠트 알파 어, 일이 되는구나. 요거 알 수 있고, 탄젠트 베타 n분의 일이 돼. 기울기니까. 자, 그런 상태에서 우리 어, 탄젠트 세타 n을 계산해 보면 요거 탄젠트 요거 알파 마이너스 베타 요거 계산하는 거고, 어, 분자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니까 일 마이너스 n분의 일 이렇게 되고, 분모 일 플러스 둘 곱해주면 n분의 일이 나오지. 분자분모 n 곱하면 요놈 n 플러스 일분의 n 마이너스 일, 요놈이 바로 탄젠트 세타 n이야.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차례대로 요거 이부터 삼 해서 이십까지 대입하는 문, 문제니까 대입해주면 우리 구하고자 하는 값은 먼저 이 대입하면 삼분의 일이 나오고, 삼 대입하면 사분의 어, 이가 나오고, 다시 사 대입하면 오분의 삼 이렇게 나와. 끝에 가서 어, 십구 대입하면 이십분의 십팔 이렇게 되고, 다시 마지막 이십 대입하면 이십일분의 십구 요놈이 나와. 이 두 칸짜리 모습으로 없어져. 그래서 어, 여기 삼분의 일 요놈 없어지고 사 없어지고 해서 앞에 두 개가 살아남아. 그러면 뒤쪽에서는 분모에서 두 개가 살아남겠지. 자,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어, 이로 한번 약분되니까 이게 십이 돼서 이백십분의 일 요 값이 나오네.
요 열여섯 개의 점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어, 서로 다른 사각형 개수는 몇 개냐 물었어. 사각형 꼭지점이 네 개 있으니까 여기 열여섯 개의 점 중에서 이렇게 네 개 뽑으면 사각형이 만들어지겠지? 안 되는 경우가 있어. 한 직선 위에 점 어, 세 개가 올라가는 경우 또는 점이 네 개가 올라가는 경우는 사각형을 만들 수 없어. 여기 한 선분 위에 어, 점이 다섯 개가 이렇게 올라간 경우는 선분이 네 개가 있지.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있으니까 그 빼 제외될 거 사 곱하기 제외될 거는 먼저 세 개의 점을 뽑을 때야. 한 선분 위에 하나, 둘, 세 개 뽑으면 요거 다섯 개의 점 중에서 세 개 뽑고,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점을 지금 네 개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세 개밖에 안 뽑았네. 그래서 나머지 점에서 하나 이렇게 뽑을 때야. 그래서 열한 개의 나머지 점에서 한 개 뽑는 경우 제외되고, 또는 또 제외될 게 네 개의 점을 한꺼번에 뽑을 때야. 자, 그러면 선분 위에 점 다섯 개 중에서 이렇게 네 개 뽑는 경우 제외해 주면 어, 답이 나오겠네. 자, 그래서 요놈 계산한 결과는 천삼백육십 이렇게 나온대.